간단하게 아, 네, 엄지척 좋습니다. 아, 사랑의 총알이군요. 예. 다리 길이만 백십사 센티미터입니다. 예. 조망 많은 얼굴, 훌륭한 피지컬의 소유자죠.
안녕하세요. 이진혁이라고 합니다. 제가 이렇게 솔로로 처음으로 나오게 되었는데, 솔로로 데뷔하게 되었는데 어, 첫 데뷔인 만큼 정말 신인의 마음 갖고 더 열심히 하는 진혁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솔로를 기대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그거에 대한 기대감을 충족시켜드리기 위해서 매일매일 연습을 하고 그리고 작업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방금 이제 첫 무대 마치셨잖아요. 처음으로 무대를 보여드린 소감 안 여쭤볼 수가 없어요.
단 여기 뒤에 딱 서 있는, 서 있고 마이크를 차는 순간 긴장이 확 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어, 뭔가 어떻게 했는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그래도 뭔가 표정을 잘 했나 좀 이따가 다 기자님들이 찍어주신 거 보면서 네, 모니터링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이제 우리 기자님들이 애정이 있으니까 예쁜 사진들로 또 올려주실 겁니다.
네네.
예.
네네.
어떤 활동들을 보여주셨죠? 진혁 씨 입으로 듣고 싶어요. 예.
일단은 지난 팔월에 어, 단독 팬미팅 네, 진혁회 네, 지선 누나 같이 해주셨고, 그리고 구월, 시월에는 태국이랑 대만 이렇게 가, 다니면서 그리고 화보도 찍고 예능도 참여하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엠씨도 했고 그리고 이러면서 이제 솔로 준비로 이렇게 나온 거, 나오게 된 것 같습니다.
진혁회, 예. 엠씨도 무척 잘 보더라고요. 예. 오늘도 본인이 엠씨 보고 본인이 무대하고 그래서 될 뻔했어요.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이거
완벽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쉬는 날에는 또 그냥 쉬지 않으시더라고요. 개인 뭐 에스엔에스 라이브를 통해서 팬들과 계속 소통하려는 모습, 역시나 브이단밖에 모르는 바보다. 예. 팬 바보 이진혁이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네. 네, 아, 더 자주 하려고 했었는데, 네, 뭔가 이게 준비를 하다 보니까 이게 뭔가 딱 숨겨져 있고 확 터트려야지 딱 서프라이즈한 느낌이 나잖아요.
네.
그래서 틀려고 할 때마다 뭔가를 준비하고 있어서 아, 조금 아쉽다 이런 게 좀 있었죠.
이제 그 신비로운 모습, 꽁꽁 감춰놨던 모습을 오늘 제대로 보여주시면 됩니다.
네.
예능 얘기도 좀 해볼게요.
네.
다양한 방송 통해서 우리 진혁 씨 새로운 모습들 보여주고 계신데,
제가 어, 뭔가 더 시청자분들한테 더 다가가는 그런 말들이나 행동들이 어, 재밌었으면 좋겠고, 사실 그렇게 재밌는 아이가 아니거든요, 제가. 예, 되게 그렇게 막 예능감이 엄청난 아이가 아니라서. 근데 선배님들 덕에 뭔가 이렇게 계속 거기서 빛이 발해지고 있어서 너무 기분이 좋고, 그리고 돈키호테나 괴팍한 오형제도 마찬가지로 아직 이제 시작을 하는 거니까 이제 시작한 만큼 제가 처음으로 잡는 예직, 예, 예능인 만큼 어, 멋있는 그리고 재밌고 귀여운 모습으로 대중분들께 사랑을 받고 싶습니다.
괴팍한 오형제, 돈키호테 두 프로그램에서 모두 막내잖아요.
아, 네, 맞아요. 막내.
귀여움을 많이 받고 있나요? 궁금하네요. 형님들이 잘해주시나요?
아, 엄청 엄청 잘해주시고요. 그리고 돈키호테 단톡방이 있어요. 단톡방이 있는데 오늘 엄청 연락이 왔어요. 오늘 어, 기, 그 쇼케이스 꼭 잘 했으면 좋겠고 여섯 시에 꼭 뮤비 보겠다. 어, 뮤비 볼 테니까 잘하고 와라. 어, 방송도 볼 테니까 잘하고 와라라고 주, 준호 형님도 그렇고 어, 진호 형도 그렇고 진우 형도 그렇고 세호 형도 그렇고 형 피디, 피디님도 다 연락이 와 오셔서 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
괴팍한 오형제 형님들은요?
아직 번호를 못 받았어요.
아직.
네, 근데 나온다고 하니까 그때 촬영을 하실 때 어, 잘 되길 바란다, 응원하겠다, 볼 수 있으면 보고 그리고 노래 나오자마자 바로 듣겠다라고 말씀을 하셔서 아직 번호를 교환을 못 해가지고 아, 만약 교환했었어도 바로 연락 오셨을 형들이라서 네, 저는 괜찮습니다.
또 괴팍한 오형제에는 또 뮤지션 형님들이 계시기 때문에 분명히 좋은 조언들을 많이 해주실 것 같습니다.
네, 아, 막 제가 뭐 엄청난 조언을 받으려고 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형님들이 아, 너답게 하고 너, 너가 원래 하던 대로 하면은 멋진 무대 만들 수 있으니까 잘하고 와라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저는 어, 부담을 안 갖고 하려고 했는데 <laughs> 뒤에 잠깐 서 있는데 너무 떨리더라고요.
예.
네, 그래서 네, 그래도 멋진 무대 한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 팬분들 우리 브이단이 사랑을 해줄지가 제일 걱정이 되고 그리고 어, 우리 브이단들도 제 노래를 듣고 다른 분들한테 이렇게 홍, 홍보나 아, 이 노래 좋다, 우리 진혁이 봐라 이런 걸 할 거 아니에요. 그런 거에 어, 좀 힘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제가 어, 제가 좀 더 떳떳하게 더 자랑스럽게 자랑을 할 수 있을 만한 가수가 되고 싶어서 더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
팬들의 자부심이 되고 싶으신 좋습니다.
네, 팬들의 자부심이 되고 싶습니다.
앨범 타이틀이 솔이에요. 솔.
네, 솔.
S O L, 솔.
솔.
네. 어떤 의미인지 설명 좀 해주시죠, 진혁 씨.
이게 제가 기억하는 걸로는 태양을 의미하는 건데 스페인어로 솔이라는 그 의미가 있더라고요. 그리스 로마 신화의 또 다른 신이기도 하고 그리고 앨범 커, 앨범 그 이미지 자체가 두 명으로 갈라져요. 퓨어한 진혁이랑 골드한 진혁인데 퓨어한 진혁이는 살짝 제가 어, 태양을 동경하는 그런 순수한 이미지의 진혁이라면 골드는 어, 뭔가 이미 태양신이 되고 태양신의 부름을 받은 태양신 같은 진혁이의 모습인데 이 두 가지가 솔의 의미랑 같아요. 비슷한데 그런 의미이자 태양처럼 언제나 밝고 희망찬 에너지 이미지를 보여드리겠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런 퓨어한 버전은 뭔가 가수라는 이 가수라는 무대, 무대에 대한 희망 그리고 꿈을 가지고 살아왔던 연습생의 진혁이, 순수한 진혁의 모습을 담고 있다면, 골드는 아까도 말했듯이 태양신, 이 무대에 서서 모든 분들에게 제 끼와 에너지를 보여드리는 그 열정을 확실하게 보여드리는 그 모습을 담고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이 어, 뮤직비디오 속에서 혹시 거울 속에서 그 퓨어와 골드의 진혁이가 마주보고 있는 장면이 있나 봐요.
네네, 맞아요.
예.
그, 그 장면이 이게 매개, 거울이라는 게 매개체가 되어서 퓨어한 진혁이와 골드한 진혁이를 서로 이어주는 매개체가 되어서 서로를 바라보고 서로가 가지고 있는 사, 서로만의 그런 매력들을 보여주는 그런 매개체가 거울입니다. 그래서 뮤비를 보시면 더 알 수 있습니다. 여섯 시 꼭 기대해주세요.
이해가 잘 더 되실 것 같습니다. 작업하면서 녹음하면서 특별한 에피소드 같은 건 없었어요, 진혁 씨?
어, 일단 돌아보지마는 제가 어, 그냥 곡 자체가 왔을 때 처음 딱 들었을 때 어? 이건 해야 된다. 이건 무조건 해야 된다. 사실 이거를 놓치고 싶지 않았었어요. 근데 살짝 놓칠 뻔한 게 있었어요. 이게 어 이게 어, 좀 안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신 분들이 몇몇 분 계셔가지고 어 그런가 생각을 했지만, 아 근데 저는 이거 꼭 하고 싶다, 이 곡을 꼭 하고 싶다 하고 작곡가님한테 물어봤더니 작곡가님도 저를 위해서 새로 쓴 곡이었던 거예요. 저를 위해서 새로 쓰고 골라줄지 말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보내봤다. 근데 너가 그걸 확실하게 알아줘서 난 고맙다 하고 이거를 단 두세 시간 만에 그냥 끝낸 것 같아요. 녹음을 다 그냥 딱 끝내버린 것 같아요. 되게 빠르게 끝나고 다 좋다고 한 곡입니다.
아, 그렇게 작곡가님과 진혁 씨의 마음이 딱 통했네요.
네. 네, 맞아요.
예.
물론 다른 작곡가님들도 다 통하긴 했는데 다 통하긴 했는데 뭔가 너무 빠르게 수월하게 끝나버린 건 예, 돌아보지 마가 진짜 빨리 끝났습니다.
그럼요. 예. 네. 그리고 그 앨범 준비하면서 많은 분들의 응원도 받으셨을 것 같아요. 솔로 데뷔 앞두고 어떤 이야기들이 힘이 되었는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일단 민규 씨, 세진 씨가 얘기 많이 해줬을 것 같은데 거의 그 두 분이랑 거의 지금 살고 계시잖아요.
네. <laughs> 아 근데 요 근래는 많이 바빠서 못 보긴 했는데 또 보긴 봤어요.
그래요? 네.
보긴 봤는데 어, 일단 민규는 민규 같은 경우에는 제가 돌아보지 마 먼저 완성이 돼서 들려줬었어요. 민규를. 민규랑 세진이한테 먼저 들려줬었는데 민규는 이 돌아보지 마 너무 좋대요. 그래서 어, 나오면 맨날 들을 거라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너무 고마웠고, 그리고 오늘도 방금 전화가 왔었어요. 형 떨려요? 네, 떨릴 거예요. 계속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나 별로 안 떨리는데? 아, 형 뒤에 가면 또 엄청 떨 거예요. 그러는 거예요. 아, 그래도 잘하고 와요. 그래서 네, 잘 하고 왔습니다.
또 응원해주신 분 혹시 다른 분들 안 계신가요?
일단 근데 거의 다 연락이 온 것 같아요.
네.
활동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우리 돈키호테 형들이나 개팍한 형들이나 어서 말을 했던 형들도 형 누나들도 다 연락이 오고 나오면 보겠다고 해주셔서 저는 이렇게 좀 뭐라 그래야 되지? 이렇게 많은 사랑을 받을 줄 몰라서 일단은 그만큼 더 책임감 갖고 이번에 이번 앨범에 임했던 것 같습니다.
그만큼 우리 또 V단을 위해 진혁 씨가 활발하게 활동했기 때문에 든든한 지원군들이 뒤에 그렇게 많이 있는 겁니다.
네, 맞아요. 댓글도 보고 어, 어제 그 트위터 그, 그 글을 봤어요. 솔로 I like that 그걸 봤어요. 팬분들이 그렇게 만들어주신 거 보고 너무 기분이 좋았고 그만큼 더 책임감을 갖게 되었던 것 같아요. 더 잘해야겠다.
그룹 활동할 때하고 이번 솔로 활동할 때 좀 차별점이나 아니면은 강조하신 부분, 좀 신경 많이 쓰신 부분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사실 그룹으로 했을 때는 어, 저 혼자가 아닌 모두가 함께하는 거라서 뭐 이렇게 누가 노래를 부르고 약하게 했다가 강하게 했다가 이런 강약도 있고 서로에 대한 매력도 다 달라서 그 곡 자체가 되게 다채로워 보여요. 근데 솔로를 할 때 그 다채로움을 살리기에는 되게 어렵다고 많이 느꼈었어요. 이번 앨범 작업을 하면서. 그래서 그 부분을 되게 많이 신경 쓴 것 같아요. 아무리 혼자 불러도 어, 아, 혼자 불렀지만 이렇게 가지고 놀 수 있구나. 다채롭게 노래를 부를 수 있고 랩을 할 수 있구나라는 걸 확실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많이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방금 또 무대를 봤잖아요. 또 혼자서도 무대를 꽉 채우는 모습이 예, 굉장히 대견하게 느껴지더라고요. 예, 굉장히 뿌듯했습니다. V단의 한 사람으로서.
아, 네.
품어놓으신 공약 같은 거 있으신가요?
사실 정말 생각을 안 해봤는데 어, 일 위요?
예, 지금 그럼 얘기해 주시면 좋습니다. 예, 일 위 공약.
아니, 그냥 제 목표는 있었거든요. 이게 네, 일 위까지는 아니어도 뭔가 대중분들이 아, I like that, 아, 진혁이 노래 I like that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목표가 있었군요.
이게 확실한 타이틀, 어, 나 그 노래 알아. 어, 나 그 노래 좋아. 아니면은 어, 진혁이 하면 I like that, 혹은 빌런, 혹은 돌아보지 마 라는 이런 곡 자체가 저한테 심어지는 그 곡이 확실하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색깔이. 어, 근데 일 위를 얘기하니까 어, 사실 지, 진짜 거짓말 하나 안 섞고 한 번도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
해본 적이 없으세요?
네, 그냥 아, 내가 대중분들한테 많이 사랑받고 싶다, 이 앨범으로 많이 사랑받고 싶다만 생각을 했지 일 위?
네?
일 위 하면 뭐, 뭐 할까요? 어, 어, 일 위 하면
벌써, 벌, 벌써 생각만 해도 지금 행복하신 것 같은데요.
어, 갑자기 또 떨리는데요.
네.
어, 예, 그 일 위 했다고 아, 떡을 돌렸으면 그게 더 쉬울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예. 떡 돌리는 거 아닙니까? 예.
떡을 다 기자님들도 다 이렇게 돌리러 제가 직접 가는.
직접.
예.
예.
예. 아, 근데 일 위 공약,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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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무대에서
무대에서 뭐 어떤 코스튬을 입고 뭐 무대를 보여드리겠다 뭐 이런 것도 있지 않겠어요?
어, 무대에서 올라프 잠옷을 입고 네, <laughs> 다시 한번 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
I like this, I like the 버전. 네, 아, I like the 올라프 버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또 진혁 씨가 겨울왕국 굉장한 덕후기 때문에 예, 무대 위에서 올라프 잠옷을 입고
네. 올라프가 아니면 팬분들이 원하는 그 닉을, 닉을 해, 해서 네, 그런, 그런 공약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엘사는 어떻습니까? 예.
엘사요?
예. <laughs> 죄송합니다. 예.
엘사요? 아, 가능합니다. 네.
아유, 일 위만 한다면야.
가, 네, 만약에 진짜 일 위 그, 그, 그거, 그게 진짜 된다면, 네, 저는 당연히 그냥 그, 만약 일 위 된 그 다, 그 다음 주에 엘사 옷 입고, 네, 무대를 하겠습니다.
예. 예. 좋습니다. 예. 아, 계속해서 우리, 예.
조금 겁나네요.
생각만으로도 들뜬 우리 진혁 씨였고요.
어, 프로듀스 출연 이후에 굉장히 많은 사랑 받고 있는데 프로그램 이후에 어떤 점이 가장 많이 달라졌는지 변화된 마음가짐 같은 게 뭔지 궁금하고요. 그다음에 최근에 업텐션 활동에서 빠졌었는데 아쉬운 마음이 없었는지 함께 활동할 계획이 이미 나와 있는지 멤버들이 어떤 응원을 해줬는지 궁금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먼저 프로듀스 이후에 달라진 점 혹시 있으신가요, 진혁 씨?
어, 달라진 건 그냥 진짜 제 인생 송두리째 다 바뀐 것 같습니다. 뭔가 정말 제가 원하던, 어, 앨범도 이렇게 작업을 할 수 있고 제가 예능을 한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저는 정말 생각지도 못했었거든요, 그때 당시에는. 그래서 정말 숨가쁘게 달려오고 그리고 그 시간이 정말 값지다는 걸 아직까지 느끼고 있어요. 그때가 없었더라면 어, 지금의 이진혁도 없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정말 고, 그 시간이 되게 고맙게 느껴질 정도로 네, 저는 행복합니다. 그리고 어, 변화된 마음가짐은 일단은 저는 무대에 대한 마음가짐은 절대 안 바꾸려고 하고 있어요. 왜냐면은 어, 혼자인 것도 있지만 그때 그룹으로 했었던 그 마음가짐, 늘 열심히 해야겠다, 늘 쉬는 구, 구간 없이 그냥 계속 춤을 추고 노래하고 하, 하는 걸 해야겠다 하는 거는 지금 솔로가 되어서도 그건 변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 대신 더 겸손해야 된다고, 더 겸손해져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업텐션 활동에 대해서도 그때 프듀가 끝나고 나서 이미 업텐션 그 팔 인 체제가 이미 돼 있었어요. 돼 있어가지고 제가 합류하기엔 너무 늦은 상태였고, 그리고 어, 지금 멤버들이랑도 예, 잘 지내고 있고 같이 열심히 다른, 다른 곳에 있어도 지금 열심히 같이 하고 있으니까 어, 업텐션도 그리고 우석이도 저도 많이 응원 부탁드립니다. 네.
그리고 업텐션 컴백 무대 응원을 또 가셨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진혁 씨가. 예, 예.
그때도 그냥 사실 뭐 제가 직접 간 거예요. 진짜 진짜로 제가 간 거라서 어, 멤버들이 다 진짜 당황한 거였어요. 제가 그 촬영하는 것도 당황해 했고 어, 많이 놀란 상태였어서 진짜 리얼이었습니다, 그때는. <laughs> 그만큼 아직까지도 애정이 있고, 예, 그리고 다 떨어져 있어도 마음 같다는 걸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네.
네, 오디션 출연 이후로 완전 다른 삶을 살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어떤 순간에 가장 인기를 실감하는지 답변 좀 부탁드리고요. 두 번째는 대중이 이진혁 씨를 많이 사랑해주는 이유, 이제 본인이 생각했을 때 인기 비결이 무엇이라 생각하는지 답변 부탁드릴게요.
일단은 인기를 실감한 순간은 어, 어, 너무 많이 생겼어요. 진짜로 원래는 지하철도 그냥 타고 어, 매니, 매니저 형이 데려다 준다고 해도 그냥 제가 걸어가고 막 그랬었거든요. 그냥 신경도 안 쓰고 그랬는데 제가 제일 많이 받는 순간은 그냥 진짜 걸어가는데도 알아보시고 지하철 타는 곳에서도 뭔가 목격자리 찍히고 그런 게 정말 신기했어요. 저는 어, 되게 내가 이- 이런 게 찍히는구나, 신기하다, 이, 이런 거. 네, 막 그리고 제일 많이 느낀 순간은 예능을 하거나 엠씨를 보거나 화보를 찍거나 그냥 그 매 순간이 어, 실감이 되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진짜로 제가 꿈꿔왔던 삶이고, 그리고 제가 티비로만 보던 형님 누님들과 같이 이렇게 방송을 하게 될 줄도 몰랐고, 어, 그냥 그 자체가 뭔가 아, 내가 진짜 이렇게까지 인기가 생겼구나, 신기하다, 이렇게 실감이 되는 순간인 것 같습니다. 그 매 촬영할 때마다. 그리고 대중에게 사랑받는 비결은 인기 비결?
인기 비결. 예. 저 또한 궁금하네요. 예.
어, 열심히, 어, 열심히 하는 모습? <laughs> 열심히 하는 모습과 그냥 제 진실된 마음이 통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냥 제가 열심히 하고 무대를 사랑하는 그 모습을 사랑해 주셔서 어, 대중분들도 그 모습에 어, 혹하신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이진혁 씨 본인이 생각하는 뭐 자신의 강점이라거나 뭐 예를 들면 뭐 오늘 입은 의상을 어떤 면을 강조하기 위해서 입었다거나 아니면 뭐 춤이나 뭐 노래를 부름에 있어서 보컬적으로 이런 부분에 집중했다거나 뭐 춤에서 긴 다리를 좀 더 돋보이게 하고 싶었다거나 뭐 이런 식의 설명이 가능하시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좀 더 디테일하게 본인의 강점을 예, 하나하나 좀 예.
사실 예전 같았으면은 제 강점은 노력이라고 했을 텐데 제가 어, 여러 가지 합숙을 하고 거치면서 많이 느꼈어요. 저, 저만큼 열정을 가진 친구들이 많구나라는 것도 느꼈고, 저처럼 무대를 갈망하는 친구들도 많구나라는 걸 되게 많이 느꼈었어요. 그래서 노력이라는 건 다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강점을 노력이라고 말하는 건 말이 안 되고 어, 저는 그냥 이 무대를 사랑하는 열정? 그냥 저, 저 자체가 저를 실망하지 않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좀 다른 노력이죠. 어떻게 보면 바꿔서 얘기하면 열정인 거죠. 예, 열정이고 그리고 어, 의상 포인트 같은 건 어, 제가
네. 뭐 스타일리스트님이 너무 신나는 것 같아요. 입히면 다 잘 어울리니까. 예.
네.
오늘은 어떤 포인트가 있습니까?
오늘은 살짝 이렇게 목걸이가 좀 많아요.
아이고.
네, 목걸이도 이렇게 사실 이렇게 많은 목걸이들을 찬 적이 없는데 이런 좀 블링 블링한 블링 블링하고 뭔가 좀 나쁜 남자스럽지만 뭔가 무대에서 좀 포인트 되게 신경을 썼어요.
예.
제가 뮤비를 촬영할 때도 골드 색상을 좀 많이 포인트를 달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회사분들한테. 왜냐면은 신이고 태양신인데 어두칙칙하거나 너무 붉은색으로 가면 뱀파이어가 될까봐 그런 확실한 차별점을 의상에도 많이 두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고 화장에도 많이 신경을 써달라고 얘기를 해주셔서 아마 I Like That 자체가 태양신을 모티브한 것처럼 네, 골드 포인트를 좀 많이 살린 것 같습니다.
골드 포인트. 목걸이 포인트를 좀 잘 살릴 수 있는 혹시 사진 기자님들이 아직 예, 사진을 많이 찍어주고 계셔서 혹시 포즈 혹시 있을까요? 목걸이 포인트, 예. 목걸이도 한번, 예, 아, 좋습니다. 예.
팔다리가 길고, 네, 이거는 이게 아니라고 말하면 제가 양심이 없기 때문에 네, 팔다리가 긴 건 맞고, 근데 그거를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사실 되게 고민을 많이 했어요. I Like That 자체 안무가 처음 시도해보는 좀 어, 힙합 재즈 느낌이 좀 많이 있어요. 힙합 재즈 느낌이 많이 있어서 제가 했던 그런 깔끔한 어반 스타일 춤이 아니라서 되게 많이 노력을 했고 되게 더 무대에서 좀 즐기려고 많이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런 포인트들을 살리려고 안무 연습을 많이 했고요. 어, 노래나 랩 같은 경우에도 아까 다른 기자님이 질문해 주셨던 것처럼 거기에 포함되는 것처럼 어, 좀 다채롭게 혼자서 부를 수 있을 때 뭔가 가지고 노는 다른 래퍼분들이나 다른 솔로 가수분들이 선배님들이 이렇게 불, 부르셨을 때 그 느낌을 최대한 좀 맛깔나게 잘 부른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런 거를 좀 어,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예, 잘생긴 비주얼도 또 하나의 포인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예, 자기 주장, 자기 주장 강한 눈썹, 예, 많은 브이단 여러분들이 사랑하시더라고요.
네.
예, 비주얼도 빼놓을 수 없죠.
네,
예, 예, 좋습니다.
그 지난날 돌아보셨을 때 어떤 마음이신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어, 일단은 사실 팬미팅 때도 팬분들이 만들어주신 그런 브이씨알이나 그런 영상들을 볼 때 어, 내가 지, 정말 많이 뛰어왔구나, 많이 어, 지치지 않고 열심히 했구나라는 걸 많이 느꼈고요. 지난 날을 되돌아볼 때 느낀 점은 어, 일단 그 허전한 마음들이 있었기에 좀 많이 노력했던 그 시간들이 있었기에 제, 지금의 제가 있다고 느낍니다. 그때는 많이 힘들고 후회하는 날들도 있었지만 지금은 후회가 없습니다. 네, 확실하게 그 날들이 있었기에 제가 지금 있기 때문에 어, 그냥 지금은 행복하고 싶습니다. 좋습니다, 지금. 네, 감사합니다. 어, 일단 바쁘신 와중에도 이렇게 다 좌석 채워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솔로 가수로서 시작, 새로운 시작을 하는 이진혁의 모습 그리고 행보를 앞으로도 이쁘게 봐주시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늘 열심히 하는 이진혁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진혁 솔로 앨범 S.O.L 미디어 쇼케이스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